무료 영화관에 간다. 미나리 아주 공감되게 재밌게 보았다. 극장에서 볼 수 없었던 일본 영화를 보러 간다. 가본 적 없는 나의 길. 고령화 안락사를 다루고 있다. 하야카와 치에 감독. 일본 사람들은 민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기저에 갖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고 도와주지도 않는 풍토가 형성돼 있다.
君が吐いた白い息が今に風空 に浮かぶ
고립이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다.
が少しずつ消えてゆく。
일본 사람들이 순종하고 시키는 대로 하는 반면에 마리아는 유일하게 양심과 자기의 가치관을 갖고 행동을 일으키는 인물이다.
遠く高い空で手を伸ばす白い雲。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が吐いた息を吸ってぽっかりと浮かんでる。